미국 증시의 우리 시장도 여지없이 휘청이고 있습니다. 정부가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를 위해 핵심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밸류업 정책도 무용지물이 된 모습입니다. 국내 주요 기업들이 밸류업 정책을 발표하고 밸류업 상장지수 펀드들은 출시된 지 한 달이 조금 넘게 지났는데 일제히 마이너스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밸류업 정책의 현주소를 심영주, 이지은 기자가 잇따라 보도합니다.
국내 증시 저평가 해소를 위해 마련된 밸류업 지수. 이를 활용한 상장지수 펀드와 상장지수 증권은 지난달 사 일 일제히 유가증권 시장에 상장했습니다. 상장한 지 한 달이 넘게 지난 지금 이들은 상장 때보다 평균 삼 퍼센트가량 떨어졌습니다. 한때 만 십 원까지 올랐던 타임폴리오 코리아 밸류업 액티브는 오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며 가장 큰 손실을 보였습니다. 전체 거래량도 스무 배 가까이 급감해 상장 당시 이천 주 넘게 움직이던 시장이 백만 주 수준으로 곤두박질 쳤습니다. 상장 당시 최대 규모로 주목받았던 타이거 코리아 밸류업마저 열여섯 배 넘게 쪼그라들었고 삼성 코리아 밸류업 티알이티엔은 이달 들어 단 한 주도 거래되지 않고 있습니다. 과거 정부 주도로 조성된 관제 펀드들의 실패 사례를 답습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여전한 이유입니다.
가능성이 높죠. 뭐 지금 거의 유명무실한 상태고 밸류업 프로그램이라는 게 취지는 좋았는데 엉성한 실행하고 그다음에 말도 안 되는 그런 주가지수 만들어내고 그런 거를 갖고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지금 아쉬운 부분인 거죠.
여기에 비상계엄 사태와 탄핵은 물론 미국의 금리 인하 속도 조절 등 대내외적 불안 요인이 더해져 밸류업 정책이 동력을 잃을 가능성이 더 커졌습니다.
어, 대통령도 탄핵이 됐고 어, 한동훈 대표도 물러났기 때문에 다시 밸류업 정책은 살아나기 어렵고 한국의 밸류업 정책은 근본부터가 잘못됐습니다.
최근에 거시경제 상황이 엄중하기 때문에 당분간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 밸류업 지수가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국내적인 상황도 상황이지만 어, 글로벌 어, 상황에 따라서 많이 연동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. 좀 밝지 않은 전망입니다.
이 같은 문제의 거래소는 밸류업 지수 구성 종목을 다시 조정하는 등 분위기 반전에 힘쓰고 있지만 기업 가치를 저해하는 이른바 value kill 기업들을 여전히 제외하지 않아 기준에 대한 공감조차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. 이데일리TV 심영주입니다.